삐삐 친구들, 오늘은 미니카를 만들었는데 요런 미니카 색종이 하나로 양면 색깔을 이용해서 미니카 만들었어요. 삐삐 친구들도 같이 만들어봐요. 만들기 전에 좋아요, 구독도 꼭 부탁해요. 뿅! 삐삐 친구들 안녕. 오늘은 미니카 만들었어요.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우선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하고 색종이 양쪽 색깔 틀린 색종이를 이용해서 접어 볼게요. 먼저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고 그 다음에 중심 표시하려고 살짝만 접어줘도 되고 뭐 다 접어줘도 되고 상관없어요. 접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가 중심이구나 이렇게 알았으니까 접어줄게요. 중심에 맞춰서 접어주고 위에서 또 중심에 맞춰서 한 번 더 접어줄게요. 여기까지 잘 쫓아왔어요. 그 다음에 요거를 뒤로 넘겨서 넘겨서 이 끝선을 중앙에 맞춰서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어주고 위에도 이 끝선에 맞춰서 접어줄게요. 이렇게 여기까지 잘했나? 짠! 이렇게 접었으면 이거 접은 거를 뒤로 돌려서 이렇게 색깔이 여기만 색깔 틀리게 나오게 돼 있는 거를 이용해서 접어볼게요. 이렇게 되면 요 끝에 선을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안으로 넣어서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됐으면 이 끝에 부분을 X자 모양이 되게 접을 거예요. 양쪽 다 X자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X 모양이 되게, 여기도 이렇게 X 모양이 되게 접어주고, 요거를 이거를 삐삐는 이렇게 그냥 접어도 되는데 이게, 이게 접기 힘들다 그런 사람들은 그냥 요거를 반대로 한번 접어줄게요. 이렇게 반대로 접어주자. 반대로 접어주면 이렇게 넣었을 때 손가락만 딱 넣으면 바로 접혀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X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X자 모양이 되게 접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X자 모양이 되게 접어주고, 여기까지 잘 쫓아왔나? 그럼 이쪽도 똑같이 아까처럼 반대쪽으로 이게 이렇게 접으면 좋은데, 이렇게 접혀지게 하면 좋은데 접기 힘들다 그런 친구들은 요거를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한번 눌러줘요. 반대로 돌려서 눌러줘. 이렇게 반대로 뒤집어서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했을 때 손가락만 이렇게 넣으면 바로 삼각형으로 접혀요. 이렇게 접히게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했으면 다 한 거예요. 여기까지 한 다음에 요걸 위로 올려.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요것도 내려주면 나머지 속 안에 이게 하나가 있거든요. 요거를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렇게 하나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 아까 여기 접어놨던 이것도 이렇게 너무 길게 나오게 두지 말고 끝까지 이렇게 접어서 같이 올려준 다음에 요 반대쪽을 이 중심 아까 접어놓은 거에 맞춰서 이렇게 돌려서 접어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펴져 있던 거를 이렇게 접어서 끝에까지 맞춰준 다음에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뒤로 이렇게 넘겨주면 돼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위에 걸 피고 요 나머지 이 부분을 반 접어서 반을 이렇게 접어서 선에 맞춰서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길게 남아있는 부분을 끝까지 올려서 눌러준 다음에 중간 기준으로 해서 뒤로 넘겨주면 끝! 다 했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다 됐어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이렇게 됐으면 이제 미니카를 만들려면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있어야 되니까 요 위에 부분을 이렇게 접어줄게요. 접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줄게요. 접어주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은 뒤로 올려서 이렇게 올려서 올려서 여기다 꽂아줄 거예요. 여기 옆에 보면 빈 공간, 꽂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끝까지 여기도 이렇게 해서 올려주면 미니카가 완성됐는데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면 미니카는 완성됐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심심하니까 그래서 조금 여기서 모양을 한번 더 내줄게요. 여기 끝에랑 여기 끝에를 기준으로 해서 삐 누나가 끝까지 잡아서 이걸 이렇게 올려볼게요.
이렇게 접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접고 나면 이렇게 접으면 여기가 좀 이렇게 튀어나오잖아요. 이렇게 튀어나오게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손가락을 살짝 집어넣어서 내가 아까 접었던 부분을 반대로 돌려주면 돼요. 여기가 속 안으로 들어가게 하고 아까 이 부분이 앞으로 나오, 나오게 거꾸로 이렇게 살짝 여기를 아까 튀어나온 부분을 집어넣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는 이 끝을 살짝 세워줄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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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가 너무 밋밋한 것 같으니까 여기도 날렵해 보이게 접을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반대로 이렇게 접어주고, 미니카 완성! 스피드 미니카 완성!